자, 요거. 자, 윈드스토퍼입니다. 윈드스토퍼. 윈드스토퍼. 코오롱 스포츠 거예요. 윈드스토퍼. 요 뒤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딱 윈드스토퍼 마크까지 딱 들어가 있죠. 자, 코오롱 스포츠 겁니다. 색상은 연두색. 자, 이거는 진짜 얇아도요, 바람이 하나도 안 불어요. 이거는 윈드스토퍼는. 자, 코오롱 스포츠. 자, 사이즈는 95로 돼 있네요. 95로. 윈드스토퍼. 요런 건 진짜 비싸요. 이렇게 원단 자체가 아예 윈도스토퍼 원단으로 나온 거는 진짜 비쌉니다. 얇아도. 자, 요거 가단은 51까지 나오네. 가단은 51. 표기는 95로 돼 있는데, 자, 요거는 여성 95 100. 여성 95 100. 자, 윈드스토퍼. 자, 요거는 15,000 드려볼게요. 15,000. 여성 95 100. 이 원단 자체가 윈드스토퍼 원단이라 매장 가시면은 최상위권이에요, 이게. 그냥 일반 바람막이하고는 완전 틀려요, 원단 자체가. 자, 이거 임봉주님 드릴게요. 임봉주님.